오늘 생활과윤리 서른네 번째 문화와 윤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미적 가치와 윤리적 가치의 관계에 대해서 탐구해 봅시다. 오늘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은 미적 가치와 윤리적 가치를 예술과 윤리의 관계 차원에서 설명할 수 있으며 대중문화의 문제점을 윤리적 관점에서 비판하고 그 개선 방안을 제시할 수 있다. 이건 다음 시간 하도록 하고요. 자, 크게 두 가지입니다. 예술과 윤리 관계에서 어, 예술지상주의와 도덕주의, 즉 예술과 윤리는 관계가 없다. 예술지상주의, 도덕주의는 관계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예술지상주의 특징 보겠습니다. 아름다움, 미적 가치와 윤리적 가치는 서로 다른 영역이다. 독립적이다. 관계가 없다는 뜻이죠. 그래서 예술은 예술을 위한 예술, 오로지 예술, 어, 예술에 대한 윤리적 규제를 그래서 반대하는 겁니다. 예술 어떤 활동에 대해서 아, 너무 비도덕적이다, 뭐 도덕적이다, 훌륭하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작가들, 예술가들의 어떤 자율성을 옹호합니다. 순수 예술론이죠. 네. 오스카 와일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도덕적인 작품은 없다. 혹은 비도덕적인 작품은 없다. 그럼 작품은 뭐냐? 잘 쓰였거나 형편없거나 둘 중 하나이다. 그래서 어떤 소설을 썼을 때 그 소설이 도덕적이다, 비도덕적이다 말해서는 안 된다 이거죠. 그 소설은 잘 쓰였거나 어, 형편없거나 뭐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된다 이거죠. 어, 예술가에게 윤리적 동정심이란 용서할 수 없는 매너리즘이다. 즉 예술가에게 이런 윤리, 그런 동정심 이런 것을 얘기해서는 안 된다 이거죠. <clears throat> 예술가에서 가장 어, 비난받는 게 매너리즘이죠. 어, 똑같은 것만 이제 반복하는 거. 음. 자, 스핑건이란 사람, 시가 도덕적이라고 혹은 비도덕적이라고 말하는 것은 즉 어, 예술과 도덕을 연결시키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것은 정삼각형은 도덕적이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 혹은 비도덕적이다. 되게 웃기지 않아요? 정삼각형은 도덕적이면 정사각형은 비도덕적입니까? 이거 되게 웃기잖아요. 이렇게 말하는 게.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시가, 예술이 도덕적이다 비도덕적이다 말하는 것은 진짜 웃기다. 뭐 이런 말입니다. 다음 도덕주의. 반대죠. 어, 미적인 가치와 윤리적 가치를 관련성을 강조하는 거죠. 앞에서는 앞에 이렇게 보면 여기는 독립됐다 했는데 여기는 이제 관련됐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어, 대표적인 사상가로 이제 플라톤입니다. 출제 아주 많이 됩니다. 수능에서. 예술 작품은 몸에 좋은 곳에서 불어오는 미풍처럼 그들에게 좋은 영향을 준다. 예술 작품이 예, 좋은 예, 영향을 줄 것이다. 이런 겁니다. 칸트.
미적 체험을 통한 자유. 칸트는 자유를 되게 좋아했잖아요. 도덕의 전쟁인 자유는 서로 다릅니다. 미술과 도덕에서 얘기하는 그 자유는. 그러나 둘 다 공통점이 있다 이겁니다. 이기적인 욕구에서 벗어나 있다는 점에서는 동일하다. 그러므로 미는, 아름다움은 도덕성의 상징이다. 더 나아가 아름다움은 도덕성의 실현에 기여할 수 있다. 이런 관계성을 얘기합니다. 칸트도 종종 출제가 됩니다. 플라톤이 더 많이 출제가 돼요. 톨스토이. 미각의 만족감이 결코 음식의 가치를 판단하는 근거가 될 수 없듯이, 뭐 달콤하다, 어, 짜다, 뭐 이런 게 음식의 가치를 판단하는 근거가 될 수 없죠. 어, 음식의 가치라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는 건데, 복합적인 건데. 그래서 예술의 진정한 가치는 진짜 인류 최고의 사람을 완성하는 데 있다. 뭐 톨스토이. 예. 어, 수능에서는 그다지 많이 출제되진 않아요. 칸트가 더 많이 출제되죠. 니체. 예술이 도덕을 가르쳐 인류를 향상시키는 일을 거절한다면 예술은 무의미하고 목적도 없고 무분별한 것이 된다. 즉 예술이 도덕과 관련이 있다. 뭐 이런 거죠. 다음 공자. 공자 출제 많이 됩니다. 예. 인. 공자가 강조한 건 이 내면적인 사랑, 인을 얘기했죠. 그래서 우리 인간은 인에 의지하고 예술할 때 예자입니다. 예에서 논의를 해야 한다. 다음 예에서 사람이 서고 외면적인 도덕성 같은 거, 예, 예의범절 같은 거. 거기서 이제 사람이 서는 거고, 악, 음악, 악에서 사람이 완성된다. 어, 공자는 음악을 되게 좋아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은 어, 뭐 비티에스 광팬이었겠죠. 예. 비티에스 공자. 다음 순자. 순자도 많이 출제가 돼요. 음악은 즐거움으로, 어, 즐겁다 이겁니다. 사람의 감정상 없을 수 없지만 도리에 맞지 않으면 어지러워진다. 음악이 화평해야 백성이 화합하여 방종하지 않게 된다. 그래서 음악이 백성들의 화합, 윤리적인 행동에 영향을 아주 많이 끼친다는 얘기죠. 옛 성왕은 성왕, 어, 이거 많이 얘기죠. 순자가. 음란한 노래와 사악한 음악이 좋은 음악을 어지럽히지 못하게 하라. 그래서 예, 음악을 통해서 백성을 화합하게 만들어라 이거죠. 그래서 근데 빨간 거, 저 음악은 즐거움으로 이렇게 했는데 순자와 공자를 비교하거나 이제 뒤에 나와 있는 순자와 묵자를 비교할 때 이 내용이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럼 순자는 음악은 즐겁다고 봤느냐? 봤다 이거죠. 예. 다음에 정약용 보겠습니다. 성인은 조석으로 아침과 저녁으로 음을 듣고 마음을 씻어 혈맥을 고동치게 함으로써 화평한 뜻을 유발하도록 했다. 예와 악은, 예와 악은 음악, 음악이죠. 잠시라도 몸에서 떠나서는 안 된다. 뭐 공자, 뭐 순자, 정약용, 특히 공자와 정약용은 뭐, 예, 같은 유학자들이니까, 뭐 순자도 알고 보면 유학자죠, 같은. 그러니까 이제 얘네들은 어, 예술에 대해서 되게 긍정적으로 봤죠. 그 윤리와의 관계성을. 예. 어, 이거 출제 아주 많이 됩니다, 이거. 예. 다음 세 번째. 지금 이제 앞에서는 이 예술과 윤리의 그 관계성이 있다는 도덕주의, 관계가 없다는 지사, 예술지상주의 이렇게 했는데, 얘네들은 다 공통적으로 예술은 긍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이 윤리와의 관계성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제 구분한 거고요. 근데 이제 묵자, 겸애설을 얘기했었는데 묵자, 교과서, 우리 교과서는 없는데 다른 교과서 나옵니다. 수능에 출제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강의하는 겁니다. 묵자의 비약, 음악, 안일비, 음악악 이렇게 되죠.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임금과 대신들이 음악을 좋아하여 즐기면 국가는 망한다 이거죠. 어지러워진다 이겁니다. 다음에 농부가 음악을 좋아하여 즐기며 콩과 조가 부족해진다. 어, 생산활동을 해야 될 농부가 일을 안 한다 이거죠. 띵까띵까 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묵자는 예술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으로 봅니다. 음악이 감정적으로 즐거움을 주지만, 즐거움을 줘요. 그러나 생산활동에 방해, 방해가 되므로 음악을 금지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앞에서 쭉 보면 순자가 음악을 즐거움으로 봤죠. 그래서 이 순자는 그래서 음악을 화평해야 백성이 화합된다 했는데, 에, 묵자는 그런 게 불가능하다. 오히려 생산활동에 방해되므로 음악을 금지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예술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여러분 핵심적인 거 요약하시고요. 궁금한 거 질문 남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